구월 십육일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짧고 굵게 네 가지 핵심 뉴스 전해드립니다. 일. 여야 대정부 질문 첫날부터 충돌. 국회 대정부 질문 첫날 여야가 강대강 대치를 벌이며 격렬하게 충돌했습니다. 검찰 수사, 특검 법안, 국방 이슈까지 논쟁이 확산됐고 여당은 이재명 대통령의 개혁 드라이브를 강조한 반면 야당은 권력 사유화를 비판하며 격돌했습니다. 이. 배현진 서울시당 위원장 당선. 배현진 국민의힘 의원이 서울시당 위원장에 선출됐습니다. 방송인 출신 정치인으로는 이례적인 중책을 맡게 됐으며 내년 총선을 앞두고 서울 민심 공약에 전면에 나설 예정입니다. 당내 계파 간 견제 구도도 주목됩니다. 삼. 일본산 자동차 관세 십오 퍼센트로 인하. 일본산 자동차의 한국 내 수입 관세가 십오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일본차 가격 인하 가능성이 제기되며 국내 자동차 업계의 긴장도 커지고 있습니다. 일본차 점유율이 다시 오를지 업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사. 한소희 팬미팅 전면 취소. 배우 한소희가 예정되어 있던 데뷔 첫 팬미팅을 전면 취소했습니다. 팬미팅 티켓이 절반도 팔리지 않아 흥행 부진이 원인이라는 분석이 나왔으며 소속사는 일정 조정이라고 밝혔지만 온라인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